자, 오늘 이제 순열이라고 새로운 개념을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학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순서대로 나열한다의 의미의 순열. 이 녀석은 예를 들어 이제 문제를 통해서 먼저 보도록 합시다. 1부터 5까지 자연수 집합이 있다고 할 때 첫 번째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든다. 그러면 첫 번째 자리에 이 1부터 5까지 5개 중에 하나가 올 수 있고, 그치? 그리고 두 번째 네 가지 중에 하나. 자, 하나 삭제했으니 그 다음 숫자 천의 자리에는 4개 중에 하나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 골랐다면 3개가 남으니까 3개 중에 하나 올 수 있다. 그리고 3개 중에 하나 골랐으니 2개 중에 하나, 1개. 이렇게 곱의 법칙을 사용해서 우리는 앞으로 이것을 5 factorial이라고 읽겠습니다. 자, 느낌표 같이 생긴 이 기호는 factorial이라고 읽습니다. Factorial. 자, 영어니까 나도 몰라요. 아무튼 나열의 의미인데 factorial이라고 읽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럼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할 때 5개 중에서 3개를 골라야겠죠? 이럴 때, 자, 5개 중에 하나. 자, 하나 골랐으니 4개 남았죠? 4개 중에 하나, 그리고 3개 중에 하나. 5 곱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것을 5 P 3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5개 중에 3개를 골랐다. 자, 그러면 n개 중에 r개를 골랐다. 이것을 우리는 앞으로 계산을 m factorial 분의, 아니, 나누기 n-r factorial로 계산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인 공식이고 이렇게 하시면 돼. 5개 중에 3개를 골랐다. 5에서 시작해서 하나 줄어서 3개까지. 3. 하나, 둘, 셋, 5, 4, 3 이렇게 3개까지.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러면 2번 한번 볼게요. 2번. 여기 2번 한번 볼게요. NPN은 M 팩토리로 표현할 수 있다. 자, 5P5 한번 해보자. 5 factorial 나누기 5 빼기, 자, R이야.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5 factorial. 그러면 아래는 1이 되거든. 그래서 결국은 5 factorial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P0을 한번 해볼까? 그러면 5P0 한번 해볼까? 5 factorial 나누기 5 빼기 0 factorial이네. 이 기본 공식에 지금 대입한 겁니다. 그러면 5 factorial 나누기 5 factorial이어서 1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얘는 좀 특수한 경우인데 우리가 루트 마이너스 1은 i라고 했던 것처럼 루트 마이너스 1을 i라고 했던 것처럼 이건 약속의 의미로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뒤에 이제 조합까지 공부했을 때 왜 0 factorial이 1이 되는지 그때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0 factorial은 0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개념 자체가 R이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자연수의 의미의 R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0이 될 수는 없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개념 체크 1번. 5명 중에 3명을 택하여 일렬로 나열한다. 5, P, 3이 되겠네요. 자, 5명을 일렬로, 그냥 생으로 5명을 쭉 일렬로 세운다. 우리는 5 factorial이라고 했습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것이 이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6에서 시작해서 하나씩 낮아지는 숫자를 곱하는데 2개. 자, 4에서 시작해서 하나씩 낮아지는 숫자를 곱하는데 3개. 자, 7에서 시작해서 0이다. 이거 0 하면 뭐라고? 항상? 그렇지, 1이다. 자, 7 factorial 나누기 7 빼기 0 factorial이 돼서 기본 공식에 넣어주시면 7 factorial 나누기 7 factorial이어서 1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3 factorial이네요. 3, 2, 1, 6이 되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을 골라야 됩니다. 자, n에서 시작해서 n 빼기 1, n 빼기 2, n 빼기 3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지? 두 개까지만 하자. 그래서 2차 방정식이 되었네요. N으로 묶어서 n 빼기 7은 0, n은 0 또는 7인데 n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0은 될 수 없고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n에서 시작해서 하나씩 줄어든 것이 3개 곱했다. 그러면 얘가 이제 120이야. 자, 여기는 이제 3차 방정식 되잖아요. 우리가 3차 방정식을 구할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는 거를 기억하자. 120을 소인수 분해해 줍니다. 자, 그래서 연속된 세 수의 곱이 120 되는 것을 한번 찾아보자. 자, 여기 5, 자, 3 하면 8이니까 안 되죠? 5하고 6하고 4 이렇게 있겠습니다. 6, 5, 4, 6, 5, 4 곱해서 120이다. 그래서 n은 6이 되겠네요. 자, 여기 갑자기 비례식 나왔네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풀어주셔야겠죠? 그래야 방정식이 나오겠습니다. 자, n 빼기 1에서 하나씩 더 빼서 3개까지 가라. n 빼기 3까지 가겠습니다. 자, n 빼기 1, 여기에 또 하나 빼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빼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n 플러스 1에서 하나씩 이제 빼주게 되겠습니다. N 빼기 1에서 빼기 1이니까 n이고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맞나요? n 빼기 1에서 하나씩 빼줘. 2랑 n 빼기 1에서 하나 빼주고 n 빼기 2, n 빼기 3. 이거 맞죠? 응. 왜 이상하게 꼬였지? 죄송합니다. 맞아요. 이것이 5, 이것이 5 대 14다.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자, 그러면 식을 세워봅시다. 근데 여기 n 빼기 1, n 빼기 1이 같아서 약분 털어주고 가셔도 되겠네요. 어차피 b니까 같은 수는 약분 가능하잖아요. 그쵸? 자, 5에 n, n 플러스 1과 14 곱하기 n 빼기 2, n 빼기 3 이렇게 곱해주시면 2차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 5n의 제곱 플러스 5n은 14. 자, 이건 계산하기 힘드니까 먼저 가로 안을 정리해주자.
이렇게. 그러면 제곱이죠? 14n의 제곱 마이너스 70n이고, 자, 더하기, 자, 5에다가 6이니까 14를 하나 더해준 거거든. 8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n제곱이 우변으로 오자. 자, 이쪽으로 오면 9n제곱 되고, 자, 플러스 5n제곱이 우변으로 오면 마이너스 75n 되겠습니다. 자, 3의 배수네요. 3으로 약분을 해볼까요? 3으로 약분을 해보시면 3n이 되고 25n, 여기는 28이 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자, 해를 구하는 방법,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 첫 번째 인수분해, 두 번째 근의 공식. 자, 물론 여기가 짝수일 땐 완전제곱꼴을 이용하여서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3, 1. 먼저 인수분해 되는지를 먼저 보는 거야. 4, 7 해볼까? 21, 4 맞네요. 자, 이렇게. 그래서 3n-4와 n-7은 0 되어서 n은 3분의 4 또는 7이 나오는데 여기서 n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계산을 해보자. npn이 뭐라고? n 팩토리얼이죠? 그게 이제 24다. 그러면 24를 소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야. 24를 소인수분해 해보자. 2, 12, 2, 6, 2, 3 이렇게. 그래서 곱해서 연속해서 24가 되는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 4, 4, 3, 2 이렇게 있네요. 4, 3, 2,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n은 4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7에서 시작해서 n 같다. 그치? 7에서 시작해서 r만큼 가는 거야. 7, 6, 5, 점점점 이렇게 곱해서 210이 되는 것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42죠? 자, 이렇게 곱하면 5, 10, 210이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럼 R은 하나, 둘, 세 개. 7에서 시작해서 3개를 곱했으니까 R은 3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5에서 시작해서 몇 개까지 갔는지는 몰라. 곱한 다음에 4 팩토리얼을 또 곱했네요.
그래서 480이다. 자, 이 녀석 우변으로 넘겨서 나눠버리자. 1은 뭐 냅두고, 자, 2부터 2 나눕시다. 240 되죠? 자, 3 나눕시다. 80이 되겠습니다. 자, 4 나눕시다. 20이 되겠네요. 그래서 5 곱하기 4, 20이죠? 아, 두 개를 곱했구나. 그래서 R은 2개, 2가 되겠습니다. 5개의 수 1, 2, 3, 4, 5 중에서 서로 다른 2개의 수를 택해서 5개 중에서 2개를 택해서 나열했다. 자, 5P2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1번 회원이 모두 N명인 어느 학회에서 회장, 부회장, 총무를 각각 한 명씩 뽑는 경우의 수. 자, 회장, 부회장, 총무 자격이 다 다르죠. 그래서 3명 뽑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N명에서 3명 뽑았는데 그게 1320가지 수가 나왔다. 자, N 곱하기 N 빼기 1, N 빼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3개 곱해서 1320. 자, 이거 어찌 알아? 3차 방정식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그렇지, 소인수분해를 해준다. 2, 6, 6 이렇게. 나는 계산만 잘하면 돼. 계산 실수를 너무 많이 하니까. 자, 2, 1, 6, 5 이렇게 되겠죠? 자, 5로 끝났으니까 5의 배수로 계산을 해봅시다. 3, 3. 자, 3, 1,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연속한 3개의 곱이 1320이 되는 거 한번 찾아보자. 자, 이 11 쪼갤 수 없으니까 11 기준으로 해보자. 11. 자, 여기 10 있죠? 그리고 2하고 2하고 3을 곱했더니 12 됐습니다. 12 곱하기 11 곱하기 12 되었네요. 그래서 n은 자, 12 곱하기 11 곱하기 10이죠? 그래서 n은 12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어떻게 푸는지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 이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시고 다음 개념에서 만나도록 합시다.